논산시가 논산한옥마을 개관식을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시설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논산한옥마을 안뜰에서 이십일일 오후에 열린 개관식에는 백성현 논산시장과 서원 논산시의회 의장, 김희수 건양대 명예총장, 김선의 돈암서원 원장, 도기정 논산시 주민자치협의회장 등 내빈과 지역 주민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바로 이 논산 한옥에 바로 우리 조상의 따뜻한 숨결을 넣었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논산 시민의 향기를 넣었습니다. 바로 우리 선비의 고장인, 이학의 고장인 바로 이곳 연산 그리고 돈암서원의 그 자랑스러운 정신문화를 바로 이곳에 넣었습니다. 그냥 단순한 한옥마을이 아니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로 뭉쳐져서 이 아름다운 한옥마을이 오늘 개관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한옥은 총 삼 촌으로 열아홉 개의 룸으로 구성되었고 약 삼십여 명이 동시에 숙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룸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돈암서원에 많은 분들이 인문학 강의를 하러 오시고 체험을 하러 오시고 또 인간이 살아야 될 도리와 가치를 깨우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관광객들이 찾아오실 텐데 우리 돈암서원과 연계해서 이 한옥마을이 전국의 최고의 명소로 그 가치를 빛낼 수 있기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많은 우리 문화유산은 우리 스스로가 자부심을 느끼고 우리가 널리 또 홍보하고 또 선전하고 체험함으로써 그 가치가 더 빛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한옥마을 또 돈암서원 그리고 논산의 십일경과 함께 우리 논산의 가치가 더 크게 빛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소재의 요소가 생겼어요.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기쁜 마음을 갖고 많은 이용을 해주시고 또 많은 홍보를 통해서 우리 논산의 가치가 더 크게 빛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공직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우리 논산시는 많은 관광 콘텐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스쳐 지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자랑스러운 세계문화유산과 함께하는 논산 한옥마을, 이 돈암서원과 이 지근거리에 있다라는 그 가치도 굉장히 크게 관광객들에게는 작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스치듯 지나가는 논산시가 아니고 머물러 갈 수 있는 우리 논산시가 될 수 있는 구조가 완벽히 마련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논산 한옥마을이 논산 시민을 넘어서 대한민국 많은 관광객에게 알릴 수 있도록 우리 논산시의회도 널리 홍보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논산한옥마을은 체험촌과 숙박촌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세미나 학술행사가 가능한 공간이 마련돼 다채로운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특히 각기 다른 구조와 형태로 꾸며진 열두 곳의 객실들은 예스럽게 정돈된 인테리어를 품고 전국의 손님을 맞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논산시는 방문 투숙객들에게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인 돈암서원을 비롯해 탑정호, 관촉사, 선샤인랜드, 강경근대문화역사거리 등 지역의 명소와 논산이 자랑하는 농특산물을 함께 홍보해 전체적인 관광 브랜드 가치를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